안녕하세요. 귀뚤귀뚤 귀뚜라미입니다. 오늘은 귀뚜라미 카본매트와 함께하는 잠깐의 멈춤, 단잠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매일매일 반복되는 일상에서 어느 순간 잠깐의 멈춤이 필요할 때가 있다. 겨울이 좋아, 겨울 최고라며 나가서 즐겁게 겨울을 맞이하던 너였는데 요새는 통 같이 나가주질 못했지. 오늘은 그토록 좋아하던 겨울과 마음껏 즐기고 놀면서 그동안 못했던 추억을 만들어 볼까 해. 겨울에 꼭 먹어야 한다는 맛있는 간식으로 배도 채우고 따뜻해지니 너는 나에게 고맙다고 한다. 단잠에 빠진 너의 얼굴을 보고 있자니 오늘은 내가 더 고마워. 잠깐의 멈춤은 내가 더 필요했었나 봐. 행복은 생각지 못한 방식으로 은은하게 다가오는 것. 올 겨울에도 우리 가족 단잠을 챙겨줘서 고마워. 귀뚜라미 카본매트야. 올겨울 귀뚜라미 카본매트와 함께 에너지를 회복할 수 있는 단잠으로 잠시 쉬어가는 것은 어떠신가요? 지금까지 귀뚤귀뚤 귀뚜라미였습니다.